조계종 중앙종회가 부실 운영 논란을 빚고 있는 총림에 대해 현황 점검에 나선 가운데 조계종 제9교구본사 동화사가 팔공총림의 유지를 결의하고 나섰습니다. 팔공총림 동화사는 그제 경내 설법전에서 교구종회를 겸한 제20차 임회를 열어 총림 운영에 혼선을 주는 일체 행위에 대한 중단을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최근 팔공총림 해제를 목적으로 교구 분열을 야기하는 일부 스님들이 있다는 성토가 이어졌으며, 서울 봉국사 주지 현근대종사를 비롯한 임회위원과 참석대중은 총림 해산을 주장하는 스님에 대해 책임을 묻겠다는 내용의 결의문을 안건으로 상정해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팔공총림 해제를 목적으로 모략 선동하여 교구내 분열을 야기시키고 화합을 저해하는 일부 스님들에 대해서는 향후 총림 차원에서 반드시 그 책임을 물을 것을 촉구한다.
조계종 중앙종회 총림실사특별위원회는 현재 종헌종법에 규정된 6대 총림의 구성요건 충족 여부와 종합수행교육기관 현황 등을 위한 전반적인 운영 실태 파악에 나선 상태입니다. 위원장 재안스님을 비롯해 11명으로 구성된 총림실사특별위원회는 지난 4월부터 팔공산 동화사를 비롯한 6대 총림을 1차적으로 현장 실사해 인사와 직제, 예산 집행 내역, 교육 등 총림 운영을 위한 전반적 운영 실태를 면밀히 살폈습니다. 한편 임회에 앞서 방장 의현대종사는 상월결사 이사장 호산스님에게 구교구 본말사가 마련한 대학생 전법기금 6억 5천여만 원을 전달하며 대학생 포교 활성화에 힘을 보탤 것을 거듭 다짐했습니다.